봐봐. 어? 일출이 여기 멋있지 않아? 그지? 짐이 엄청 많다.
어디다 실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CNPAPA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신지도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날이라서 아침 일찍 새벽에 일어나서 나왔습니다. 근데 아직 물이 들어오려면 조금 시간이 필요한데, 예, 오늘 신지도 마지막 날이니까 열심히 한번 재밌게 투망을 쳐서 집에 가서 먹을 걸 좀 잡아가겠습니다. 가족들하고 또 지인들하고 또 나눠주고 할 거를 조금 잡아가지고 가보겠습니다. 학꽁치가 안 나와서, 그지? 학꽁치가 나와야 집에 가져가면 좋아하는데, 이게 바다가 고기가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근데 제가 들어올 때는 이제 거의 좋은 어종은 안 나오는 거예요. 뭐 학꽁치나 고등어나 갈치 뭐 그런 게 나오면 좋은데, 그런 게 먹기 좋잖아요. 맛도 있고. 근데 그런 게 안 나온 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뭐 잡히는 대로 가져가면 돼요. 바다가 주는 대로 받아가야죠. 자연이 주는 대로. 뭐 들어왔었는데 나갔어. 아, 있네. 독가시치.
들어왔었다고?
에이, 독가시치밖에 없어. 에헤이, 조졌네 이거. 독가시치밖에 안 잡혀요 여러분. 에이, 참. 아이씨, 짜증나 이게 씨. 이게 작년에는 한 마리도 못 봤는데 올해는 왜 이렇게 많은지 몰라. 이동할게요. 여기 물이 더 차야 돼요. 이동해서 딴 데서 칠게요. 가자. 자 여러분, 포인트 이동했는데요. 여기 전갱이가 나왔다고 합니다.
언제?
여기 잡으셨대.
지금?
근데 지금 배가 한번 여기 들어왔다 나가가지고 한번 그물로 훑고 갔대. 그래서 고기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 아, 배.
지금 어떤 거 던져서? 헐.
조졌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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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던지지 마, 해, 저.
바로 걷어버려야 돼.
아니,
쥐치야. 쥐치야.
작은 거 아니야, 근데?
몰라.
이거
우와, 쥐치다, 쥐치. <laughs> 응, 쥐치, 쥐치.
이렇게 생겼어? 맞아? 아는 거 다시?
맞아, 맞아. 쥐치야. 대박.
작은 거 아니야?
몰라. 작은 것 같긴 한데. 쥐치 금지체장 한번 봐야겠다.
검색해봐.
이거. 이야, 쥐치 나온다.
와, 신기하게 생겼다. 이렇게 생긴 거?
이게 만져보면은 가죽처럼, 가죽 같아. 야, 드디어 쥐치다.
안 맛있게 생겼는데?
이게 진짜 맛있어. 만져봐.
이상해.
가죽 같아, 가죽. 이야, 여러분 쥐치입니다, 쥐치. 일단 이거 금지체장을 모르기 때문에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쥐치, 금지체, 말쥐치. 다르네, 이게. 따로 금지체장은 없는 것 같은데? 말쥐치? 이게 쥐치가 또 여러 종류 있나봐. 똑같은 건가? 다르네. 그치? 다르게 생겼잖아.
진짜 이런 거 보면 와,
이거 진짜 맛있대. 쥐치입니다. 쥐치 잡았다. 옥돔이야. 이거 참돔 아니에요?
참돔, 참돔.
야, 참돔 이쁘다.
귀엽다, 귀여워.
아, 이뻐, 이뻐. 살려줘, 저기. 아, 진짜 이쁘다, 그지? 어떻게 참돔이 올라왔냐?
가버려? 뭐야, 숭 한 마리 잡았어.
숭어, 숭어. 숭어. 오늘 목표종. 사이즈 딱 적당하네, 그지? 쥐치 또 나왔어.
작은 거? 작은데?
진짜 이렇게 작아? 작다, 이거. 최대 크기가 20cm래. 일로 들어갔니? 일로 들어갔구나. 이거 쥐치 또 나왔어. 이거 쥐포에 먹는 그 쥐치야, 자기야.
아, 그지, 이거야?
이거 말려가지고 쥐치, 이 쥐포 만드는 거야. 이걸로 쥐포 만들면은 끝장난대.
뭐야.
진짜로. 아, 진짜라니까.
근데 이거 어떻게 떠?
왜 내 말을 못 믿어?
어떻게 떠?
그냥 말리는 거야, 포 떠서. 쥐치 나옵니다, 여러분, 쥐치. 근데 최대 길이가 20cm라서 저 정도면은 사이즈 큰 거지. 이게 여러분 찾아보니까 말쥐치는 금지체장이 18cm라고 합니다. 근데 그냥 일반 쥐치는 금지체장 없습니다. 숭어는 뭐 그냥 그런데 쥐치 나오니까 신나네. 열심히 잡아야겠어. 쥐치 진짜 먹어보고 싶었어. 또 뭔가 들었는데? 오, 쥐치 막 나와. 막 나와, 막 나와, 막 나와.
신났어, 신났어.
대박. 이거 일부러 잡으러 오는 거야. 이 비싸가지고. 숭어 잡아갈 필요도 없어. 이거 가져가면 돼.
그거는 놔줘, 그냥.
우와. 오호. 들어가?
어머, 이거 뭐야? 어머, 움직여.
몰라. 어쨌든.
쟤 찔릴 것 같아, 쟤.
야, 숭. 야, 이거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이거.
어디 있어? 너.
야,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대박이다. 숭어 살려줄까, 그냥?
저기 저. 맛있는.
무쇠투망 형님이 쥐치 나온다 그래서 뻥인 줄 알았는데 진짜 나오네. 어제까지만 해도 안 믿었거든. 맨날 뻥만 쳐가지고. 예.
힘들었어?
오씨. 쥐치 들어가. 복어다. 야, 오랜만에 복어다. 아, 딱 귀여워.
움직여.
이거.
<laughs>
<laughs>
지가 계속 들어오네.
아니에요, 저거예요.
시작된 거야? 시작된 거야?
쥐치도 있다. 이제 빼는데 기술자가 됐거든. 고등어 들어왔네?
와, 저 앞에서 던지셨는데.
댕댕. 댕댕인가? 고등어잖아요.
고등어도 한 마리.
고등어 두 마리.
우와.
저기 쳐봐요, 저기. 고등어 들어왔네. 아, 걸려. 어휴, 이것도 들었어. 숭어다, 이거, 숭어.
너무 크다.
우와.
어, 몇 마리야?
우와. 뭐야, 미쳤어, 이거.
숭어가 미쳤냐? 세 마리 갖고
황당하다.
너무 많이 들었네, 이거? 숭어 가져가실 수 있나 물어봐. 이야. 어? 오메, 씨.
어떻게.
엄청 크다.
어.
5마리?
물어봐요.
저거 등을 간다.
많이 줘.
등 잘 간다. 놔줘도 될 것 같은데.
아, 크네.
어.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근데 투망에서 빼야지.
어?
투망에서 빼야지.
빼야 돼? 어이, 얘네들.
어우!
아이씨. 두 마리, 두 마리?
아, 한 마리만 주세요.
더, 아니, 더 가져가시고.
두 마리 가져가서 두 마리.
아, 네.
무침 같은 거 해주세요.
<laughs> 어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참치. 오!
어. <laughs>
감사합니다.
가져가?
우리는 두 마리면 되지. 아, 한 마리, 세 마리?
응.
세 마리 가져가야지. <laughs>
엄마 떨어졌어?
한 마리 떨구했어, 가져가다가.
와!
오!
아니, 그러니까 나도 이거 좋아하니까. 저는 이런 거 같은데. 이거 말라지고. 맛있어요.
오늘도
그래요? 엄청 크네. 예? 이거 맛있다고. 예, 전어예요? 아니, 이거 뭐예요?
아, 그래요?
사이즈도 엄청 크구만.
쥐치 네 마리.
먹어보세요, 이제.
신났어, 완전히. 야, 집에 안 갈래, 오늘.
예.
아니, 이걸 가져가야지, 집에.
집에 안 가나. 이거 숭어 그냥 살려주자.
엄청 좋게 좋아.
숭어 때문에 우리 쥐치가 아파하고 있어.
에이, 광어네, 씨.
학꽁치 나왔어.
학꽁치 나왔어요? 야, 고기가 오늘 나오는 날이라 보네. 오늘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못 가겠네. 아이, 광어 이거 금지체장이 35cm인데.
야, 이거 어디 갔다 이제 왔냐.
안 돼, 안 돼. 광어 가라. 아, 꼭 집에 가야 되는 날 고기가 나오고 난리요. 내일 갈까?
해야 돼, 오늘.
내일 가자. 오늘 고기, 아, 이제 고기 나오기 시작하는데. 자, 여러분 지금 학꽁치가 들어오고 있어서 학꽁치 투망으로 바꿔서 한번 잡아볼게요. 야, 학꽁치 투망으로. 한 마리 어디 갔어? 한 마리 나갔나 보다. 아이씨.
어?
한 마리 나갔나 봐.
나도 이거 봤는데?
밑에?
이게
학꽁치. 자, 학꽁치 한 마리. 밑에도 한 마리 들어갔었는데 나갔나 보다. 빠졌어. 학꽁치가 또 맛있지.
한 마리 또 나오네.
어.
와, 크다.
같이도 나오네.
아유, 하나를 날려버리네.
방어다.
가슴장.
흉배가지. 안 나오네, 이제.
야, 가슴장을 갈아입으니까 고기 안 나와.
어?
가슴장 갈아입으니까 고기 안 나와.
에이, 그만 가져오니까 또 안 나와. 그냥 쥐치나 잡아야겠다. <laughs>
근데 투망 그걸로 바꿔서도 쥐치라도 잡혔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근데 이게 침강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 뭐야, 코가 크잖아. 크면은 빨리 가라앉아요. 그 쥐치 같은 거는 내가 모르겠는데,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래. 학꽁치는 무슨 쥐치나 열심히 잡아야지. 어머,
왜 이렇게 병들었어?
전갱이.
그치?
어? 쥐치도 있네? 쥐치, 전갱이도 잡혔어요. 아, 이거 집에 못 가게 하네, 이거. <laughs> 계속 쳐야겠네. 소리나. 귀여운 소리. 아, 맛있는 소리. 맛있는 소리 나요.
일도 물에 담아놨다가 1, 31마리.
응. 전갱이도 잡. 전갱이도 잡. 자, 여러분, 전갱이입니다. 전갱이. 너무 작아요, 근데. 아, 이거 마지막으로 치고 갈라 그랬는데 또 나오네.
여기도
홍어 들어간 것 같았었는데 빠졌나 보다.
몇 시야?
어?
9시? 조금 더 쳐도 되겠네? 잡으면 드릴게요. <laughs> 여기였지? 이거 없어. 물이 좀 더 들어와야 되나봐. 오늘은 없네요. <laughs> 저거 뭐야? 쥐치는 엄청 나왔어요.
아, GC요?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까 껍데기 어떻게 벗겼지? 이렇게?
그냥 벗기던데?
와, 엄청 잘 벗겨져.
잘 벗겨져?
이거 쾌감 있어.
핏바지 먼저 해놔 좀 다.
자, 여러분, 이제 갈 시간이 다 돼가지고 그만 잡고 왔습니다. 이거 깨끗이 손질해가지고 집에 빨리 가서 회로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냉장 보관해가지고 바로 가면 돼. 이것도 쥐치 이 간이 이 소스로 만들어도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로 소스를 만든대.
어떻지?
딱 벌어진 데를 딱 들고 껍다구를 쫙 벗겨주면 돼. 재밌는데 이거? 끝! 손질. 자, 이거 손질해 해주고 빨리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연천으로. 연천으로 갑니다. <laughs> 아, 6시간 걸려. 씨, 끔찍하다.
풀로 가야지 6시간이야.
아, 자, 어쨌든 이거 다 빨리 손질해가지고, 예, 연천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천에서 뵐게요. 뿅! <laughs> 사모님 음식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안 먹어봤는데 냄새가 와, 어저께 먹고 싶었어.
말을 하지. 내가 그래서 어제
먹어.
완전 간다.
손질하고
살짝.
집에 가기 전에 회를 한번 먹어보고 갈게요. <laughs> 집에 가면 회를 못 먹잖아. 이거 새꼬시로 먹나?
여름에는 그런다는 얘기 듣더라. 너무 많이 먹어.
와, 살이
왜 어때? 여태 거랑 틀려?
만져봐도 딱딱해, 딱딱해. 우리 딱 한 점씩 먹고 가자. 자, 나 먼저 먹어볼게.
먹어 일단. 내가 그거 먹으려 그랬는데.
아, 그래?
먹어? 아니야, 그거 먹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거 먹어.
와. <laughs>
그래?
다 먹고 가자 이거.
그 정도야?
장난 아니야. 와. 이게 씹히는 맛이 완전 달라. 최고다. 어때?
음,
여기 와서 먹어본 회 중에 제일 맛있지? 그지?
음, 음.
와, 이래서 쥐치를 먹는구나. 근데 너무 이게 살이 너무 탱탱해, 너무 해가지고 얇게 또 먹었대.
얇게 해야겠다.
복어 같아 약간.
얇게,
야, 우리 하루 더 있다가 더 잡자 이거. <laughs>
얇,
이거 여기 살 붙어 있어가지고 이것도 가져갈래. 너무 맛있는데? 아, 이것도 말려서 저기 먹으면 되지.
뭐 하는
이거 여러분 저거 <laughs> 가시인데 가시 좀 한번 먹어볼게요. 아이씨. 야, 이거 새꼬시로 먹어야 돼.
씹혀 그냥?
새꼬시로 이렇게 얇게 쓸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와.
자, 이제 진짜 집에 가자. <laughs> 빨리 가야 돼.
아, 어,
빨리 빨리 당신 먼저 가서 씻어.
어.
자, 여러분, 연천에 돌아와서 이거 한 이틀 정도 말린 쥐치로 쥐치 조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조림을 해 먹으면 기가 막히다고 해요. 그래서 좀 저기 말리는 과정하고 촬영하려고 그랬는데 채니 엄마가 벌써 끓여버리고 있네요. 자, 한번 이거 맛있게 졸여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일 정도 말렸거든요.
꽈리고추 좀 많이 넣는데.
오, 맛있겠는데?
조림이니까 짭짜름해야 되는 게 맞는 거지.
그치? 자, 여러분, 쥐치 조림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것도 현지인분 추천으로 한번 해 먹어보는 건데, 예, 저도 이제 쥐치를 처음 먹어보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채연 엄마가 지금 밥 데우는 중인데, 곧 나올 겁니다. 이건 촌놈이 어디 가서 이런 거 먹겠어? 아유, 한 마리 맛이 어때요?
너 바닥에 널린 게 지치라니까 무슨. 오, 생선 맛이야. 아주 연하고.
연해?
응.
좀 더 저기 말렸어야 되나 보다. 이거를 좀
방건조식으로?
방건조 해가지고 조리라 그랬는데 이게 저기 안 졸, 저기 안 말라.
엄청 순해.
자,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살이 좀 특이한데?
응.
식감이? 이거 약간 육고기 비슷하지 않아요? 닭고기?
아니야. 자꾸 부드러운 닭고기살 같기도 하고.
먹어본 맛이라고?
아니, 구이로 나오잖아. 바닷가.
쥐치 구이로?
응.
저, 저기 젤리 그거 있잖아요. 어, 응.
쫀득쫀득하다고? 투망 잡은 거야?
맛이 달라. 이거 회로 먹으면 다른 회 못 먹겠더라고.
음,
숭어에 뭐 감성돔 잡아서 먹었거든.
음,
전날.
근데 이게 최고야.
이거 먼저 먹었으면 어
<laughs> 이게 최고야. 딱 양쪽 포 뜨면은 한 6점 정도 나와.
음. 그럼 하나에 세 점씩?
얇게 해야 얇게 먹어야 될 것 같아.
한 면에 3점씩, 한 면에.
음,
복어처럼.
아, 여러분 한잔 하시고 오늘 휴가는 마지막 날이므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지도 영상 마무리.
너무 멀어. 아유.
그지? <laughs> 형도 갔다 왔는데. 근데 한번 가면은 재밌어. 근데 좀 길게 가야 돼. 2박 3일로 짧어. 3박 4일 정도는 가야지 좀.
3박 4일 가요. 이것저것 먹어보고 바닷가 물도 담그고 그래야지.
그러니까. 자, 여러분 이렇게 채니 아빠 휴가가 끝이 났습니다. 내일 출근이라서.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예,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모두 안녕. 안녕히 계세요.